질문 해주세요.
아, 하면 돼요?
네.
롤렉스 세레모니를 하잖아요. 누가 봐도 짝퉁 같은데.
짝퉁 알레르기가 있긴 한데 저는 가품을 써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.
어. 진퉁이다? 너 이거 만약에 <laughs>
너 진품 명품이야?
오!
자부심이 대단한데?
이거 내가 지금 어떻게 산 건데 이거 지금.
그래?
총각인 내가 부럽다 안 부럽다?
안 부럽지.
안 부럽다?
전혀 안 부러워. 단 한 순간도 부러운 적이 없어. 총각들이.
손이 떨리는데?
아, 너 이게 노잼? 재미없잖아. 더 센 걸 준비했어야지.
아, 해. 할게요 그냥 저도. 맞는 것 같긴 한데.
<laughs>
칭찬이 아니라. 질문.
아.
뭐야 이거?